안녕하세요, 트래블라블라 다니엘입니다. 오늘 국토대장 떠난 지 십사 일차. 오늘의 일정은 광주 송정역을 시작해서 나주역으로 이동하는 구간이고요. 오늘 광주 현재 기온은 최저기온 영하 일 도에서 최고기온 구 도까지 올라간답니다. 뭐 걷기에는 딱 좋은 날씨죠. 네, 그리고 오늘은 광주 송정역에 대학 동기 함께 나주역으로 걷도록 해보겠습니다. 조식도 먹었더니 오늘 아침 든든하게 출발!
그러니까
오, 이게 누구야?
미쳤, 미쳤어요, 미쳤어.
누구야? 누구야, 누구야? 안녕하세요. 인사 한 번만 해주시면 안 될까요?
안녕하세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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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laughs>
아, 나 지금 소름 돋았어.
대박!
약간 지금.
아니, 어제 공오, 공육 학번 후배도 이걸 가지고 왔었는데 역시 서울예대.
그럼요.
아,
중요하죠.
아, 네, 저희 동기 제가 정말 사랑하고 좋아하는 동생 혜란입니다.
<laughs> 안녕하세요.
저희가 대만을 갔던 게 몇 년도죠?
이천십 아니다, 이천육 년도.
어? 육 년도.
어, 육 년도.
어, 이천육 년도 크리스마스 때 껴가지고.
맞아요. 어머나, 지금도 또 크리스마스 어제였네?
그러네.
어머나.
십사 년 전이야.
어머, <laughs> 왜 버리고 가세요? <laughs>
저기요, 아저씨. 아저씨 이거 버리고 가셨어요.
<laughs>
아, 그래요. 그게 어느덧 십사 년 전이네요.
<gasps> 너무
세상에나 마상에나.
그때 히치하이킹도 하고.
하, 진짜 완전 반무전여행식으로 저희 말고 또 승남이 형까지 해서, 원래는 혜란이랑 승남이 형이랑 둘이 가는 거였는데 제가 꼬임에 넘어가서 아마 출발 이, 삼 일 전에 결정됐나?
맞아요. 맞아. 어.
급하게 티켓팅을 해서 크리스마스 껴서 갔었는데 진짜 지금 생각해보면 너무 재밌었어.
맞아요.
어, 슬리핑 버스 타고 야간으로 해서 구간 이동도 하고.
컨딩 가고.
맞아. 타이페이에서 까오슝에서 환승해서 컨딩으로 갔다가 그날 하루는 또 좋은 리조트에서 하루 자고, 그리고 올라올 때도 슬리핑 버스 타고 <laughs> 또 올라가고, 뭐 몸은 힘들긴 했는데 그 안에서 막 진짜 히치하이킹해서 트럭 뒤에도 타고 따로 줄 게 없어가지고 비행기에서 챙겨온 고추장 볶음 이게 Korean traditional sauce라고 주고, 아 그게 십사 년 전이고, 테란이도 뉴욕에서 유학생활을 했었어요.
맞아요. 맞아. 즐거워.
그때 제가 뉴욕 놀러 가가지고 그것도 십 년 전에, 아 그때도 정말 신세를 많이 지고 저 때문에 공부하느라 일하느라 바쁜데 시간도 많이 빼줘가지고 참 민폐를 끼쳤던 기억이 나네요.
맞아요. 어. 재밌었어요.
그쵸, 재미는 있었죠. 스테이크도 한번 먹고.
우린 편하게 뭔가 해본 적이 없네.
그러네, 왜 이렇게 인생사가 힘들지? <laughs> 괜찮으시겠어요? 이거 좀 조율만 끈만. 어, 예, 그럼요. 아유, 편하게 하세요, 뭐. 아유, 뭐, 그쯤이야, 뭐.
말은 괜찮아요 하는데 항상 이렇게 입은 웃고 있어.
어, 자세가 딱 나오시는, 근데.
짬이 있잖아요, 아직 짬이.
어, 편해요.
아니, 고단하 씨 괜찮다 그러시더니 보조개가 한껏 들어갔네요 지금.
원래 보조개는 들어가요. 밥 먹을 때도 들어가고.
근데 뭔가 안정감.
그러니까 안정감이 장난 아니야. 가벼워요? 그럼 제가 뭐가 돼요? <laughs>
출발.
어, 강호 씨가 제 가방을 들고 밥 먹는 데까지 가준답니다. 지인이 오면 이렇게 제 가방을 한 번씩 메고 이렇게 함께 걸어준다는 것, 참 이것만으로도 참 감사한 일이네요.
오케이, thank you.
정말 괜찮은데, 저는 정말 괜찮은데 또 들어주신다고 하시니
마스크 안에 있는 게 보여요.
성의를 봐서 그냥 제가 봐드릴게요.
우리 이제 얼마 남았어요?
이제 두 시간 안 남았어요.
두 시간 안 남았어요?
네. 갑시다.
그러면 마, 마지막 한 시간 때 제가 만성형학 갖다 드릴게요.
안 됐지 뭐. 아니, 아닙니다. 제가 어떻게 선배님한테 가방을 또 이렇게.
아,
<laughs>
어?
어, 아니요, 아니요.
마스크 안으로 좀 웃고 있는 것 같은데요?
아니요, 아니요, 아니요.
안녕하세요. 그러니까.
어, 너 잘생겼다.
아이고 아이고.
나도 이렇게.
순한데 이렇게 딱 손 딱 내밀면 막.
아, 저거는 좀. 근데 지금 배 나올 때가 아니지 않나?
배 나올 때 여기 나왔네.
나주배. 아이고 배.
아이고 뭐야. 가방 어떻게 써요?
예?
가방.
아, 씨. <laughs> 버렸습니다.
아이, 편해 보인다.
아, 저는 이제 뭐 자유의 몸으로 돌아가겠습니다.
편해 보여. 한 바퀴 턴. 턴. 만성이의 가방 일일 체험 도전!
도전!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대단하십니다 진짜.
재밌었어요.
네, 저희도요.
아니, 이렇게 해맑게 재미있었어요 라고 <laughs> 얘기하는 게스트가 없었는데 진짜 힘드네요 다 막 이랬는데 너무 해맑아요 여기 두 분 지금.
네 시간밖에 안 걸었어.
숙소 도착! 진짜 처음에 한 시간 가방 메고 두 시간은 또 강호씨가 매줘가지고 아 너무 편하게 왔네요. 뭐 이 정도면 진짜 세계 일주?
불가능.
걸어서 세계 일주?
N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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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o.
Nope. 불가능. 실례합니다. 어, 차 좀 탈게요.
깃발, 깃발.
헤어진 줄 알았죠? 또 만났어요.
또 만났네.
이건 뭐예요, 이건?
어, 나주 오셔서 쇼핑하셨나봐요.
예, 저는 어디 가든 쇼핑을 즐겨요.
피피엘 아닙니다.